당신이 가장 후회하는 인간관계는 무엇인가요? 어쩌면 당신은 지금 그 관계를 후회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때 하지 말았어야 했는데, 그 사람과 엮이지 않았어야 했는데, 하지만 이미 돌이킬 수 없다는 걸 알기에 더욱 괴롭습니다. 어느 날 한 통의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오랜만에 듣는 반가운 목소리였지만 이상하게도 마음 한구석이 불편했습니다. 그 사람이 다시 내 인생에 들어온다면 과연 좋은 일만 생길까요? 아니면 또다시 후회할 선택을 하게 될까요? 사람을 쉽게 믿고 쉽게 인연을 맺는 것이 정말 좋은 걸까요? 우리는 어릴 때부터 사람들과 어울리며 살아가야 한다고 배웠습니다. 그러나 모든 인연이 좋은 것은 아닙니다. 때로는 한 번의 잘못된 선택이 평생의 후회를 남깁니다. 오늘 우리는 다산정약용의 말을 통해 인간관계에 대해 깊이 생각해 보려 합니다. 그는 함부로 인연을 맺지 말라고 했습니다. 왜 그런 말을 했을까요? 사람을 쉽게 믿으면 안 되는 걸까요? 아니면 사람을 쉽게 버려야 하는 걸까요? 오늘 이 이야기를 듣다 보면 당신도 한 번쯤 지나온 인간관계를 떠올리게 될 것입니다. 한 남자가 있었습니다. 그는 성실하고 정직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사람을 너무 쉽게 믿는다는 것이 그의 유일한 단점이었습니다. 그는 어려운 상황에서도 친구를 믿었고 동료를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그는 점점 외로워졌습니다. 자신이 믿었던 사람들에게 상처를 받았기 때문입니다. 그는 사업을 했습니다. 처음에는 작은 가게였지만 신뢰를 바탕으로 점점 성장해 나갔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가까운 친구가 돈이 필요하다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친구는 눈물을 흘리며 간절하게 부탁했습니다. 그는 고민 끝에 돈을 빌려주었습니다. 하지만 몇 개월이 지나도 친구는 갚지 않았습니다. 연락도 점점 뜸해졌고 결국 그는 큰 손해를 보게 되었습니다. 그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어릴 적부터 알고 지내던 사람들에게 도움을 줬지만 돌아온 것은 배신뿐이었습니다. 그는 오랜 친구를 믿고 중요한 계약을 맡겼습니다. 하지만 친구는 뒤에서 다른 거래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 사실을 알았을 때 그는 무너지는 기분이 들었습니다. 그렇게 믿었던 사람에게 등을 돌려야 한다는 것은 생각보다 더 아픈 일이었습니다. 우리는 모두 착한 사람이 되고 싶어 합니다. 믿음을 주고 도움을 주고 함께 나누며 살아가는 것이 옳다고 배웠습니다. 그러나 세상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단순하지 않습니다. 모든 사람이 우리의 선의를 소중히 여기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그것을 이용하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다산 정약용은 정치적으로 얽힌 인연 때문에 유배를 갔습니다. 그가 믿었던 사람들은 등을 돌렸고 때로는 모함까지 했습니다. 그는 그 속에서 인간관계의 냉혹함을 깨달았습니다. 그 후 그는 사람을 쉽게 믿지 않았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모든 인연을 거부한 것은 아닙니다. 오랜 시간 동안 신뢰를 쌓은 사람들과 깊이 있는 관계를 유지했습니다. 지금 당신이 떠올리는 사람이 있나요? 언젠가 당신을 힘들게 했던 사람, 당신의 선의를 이용했던 사람. 그 관계는 정말 필요한 관계였을까요? 아니면 당신이 너무 쉽게 믿었던 것일까요? 우리는 살면서 수많은 사람을 만납니다. 하지만 그 중에 진짜 인연은 몇 명이나 될까요? 지금 당신이 맺고 있는 관계는 과연 좋은 관계인가요? 이제부터 우리는 다산 정약용의 말처럼 인연을 맺는 데 있어 좀 더 신중해질 필요가 있습니다. 너무 많은 인연이 오히려 우리의 삶을 복잡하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잘못된 인연이 우리의 삶을 무너뜨릴 수도 있습니다. 함부로 인연을 맺지 말라는 말, 그것은 사람을 멀리하라는 뜻이 아닙니다. 오히려 진짜 소중한 인연을 지키기 위해서 우리가 신중해질 필요가 있다는 뜻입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잘못된 인연이 우리의 삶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인간관계를 맺어야 하는지 다음 이야기를 통해 깊이 생각해 보겠습니다. 한 남자가 있었습니다. 그는 언제나 사람들에게 먼저 손을 내밀었습니다. 주변에서 누군가 어려움을 겪으면 자신의 일처럼 걱정하고 도왔습니다. 어릴 적부터 그는 착한 사람이 되어야 한다, 주변 사람들에게 잘해야 한다는 가르침을 받으며 자랐습니다. 그 덕분에 그는 많은 사람과 좋은 관계를 맺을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인생이 늘 순탄하지만은 않았습니다. 어느 날 그는 큰 위기를 맞이했습니다. 그동안 알고 지내던 사람들에게 도움을 요청했지만 대부분은 모른 척했습니다. 미안해, 나도 힘들어서. 어쩌겠어, 각자 사는 게 바쁜데. 그는 그때 깨달았습니다. 자신이 힘들 때 곁에 남아있는 사람은 거의 없다는 사실을. 그는 자신이 도와주었던 수많은 사람들을 떠올렸습니다. 그들에게 힘이 되어주려고 애썼던 순간들이 한순간에 무너지는 기분이었습니다. 우리는 살면서 수많은 인연을 맺습니다. 그러나 모든 인연이 우리에게 좋은 영향을 주는 것은 아닙니다.
때로는 너무 많은 인연이 오히려 우리를 지치게 합니다. 우리가 주는 것만큼 돌아오지 않는 관계들이 있습니다. 가끔은 이런 생각이 듭니다. 내가 너무 많은 사람을 믿고 있었던 건 아닐까? 이 관계가 정말 필요한 걸까? 다산정약용이 말했습니다. 함부로 인연을 맺지 말라. 좋은 사람이라 생각해서 가까이 했지만 그 사람이 좋은 사람인지는 시간이 지나봐야 알 수 있다. 사람을 믿는 것은 중요합니다. 그러나 모든 사람을 쉽게 믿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종종 상대방의 겉모습만 보고 판단합니다. 마음이 따뜻해 보인다고 해서 항상 좋은 사람인 것은 아닙니다. 그럴듯한 말과 행동 뒤에 숨겨진 의도를 우리는 쉽게 알아차리지 못합니다. 사람은 결국 자신의 이익에 따라 움직이기 마련입니다. 당신이 도움이 될 때는 곁에 머물다가 더 이상 얻을 것이 없다고 느끼면 언제든 떠나갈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모든 관계를 경계하며 살아야 할까요? 아닙니다. 다산정약용은 사람을 멀리하라는 뜻으로 이런 말을 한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신중하게 인연을 맺으라는 의미에 더 가깝습니다. 우리는 때때로 사람을 너무 빨리 신뢰합니다. 몇 마디 좋은 말을 들었다고 해서 그 사람을 좋은 사람이라고 단정짓습니다. 그러나 진짜 인연은 오랜 시간을 두고 지켜봐야 합니다. 그 사람이 힘든 상황에서도 여전히 당신을 존중하는지, 어려운 순간에도 함께하려고 하는지, 이런 것들이 진짜 인연을 판별하는 기준이 됩니다. 첫인상이 좋았어. 왠지 착한 사람 같아. 이런 감정만으로 사람을 믿어서는 안 됩니다. 어떤 인연은 처음에는 좋아 보이지만 결국 후회로 남기도 합니다. 지금 당신 주변의 사람들을 한번 돌아보세요. 과연 그들은 당신에게 어떤 영향을 미치고 있나요? 당신이 힘들 때도 곁에 있어줄 사람인가요? 아니면 필요할 때만 찾아오는 사람인가요? 다산정약용은 유배를 가면서 인간관계에 대해 깊이 깨달았습니다. 그가 믿었던 많은 사람들이 그를 외면했습니다. 그때 그는 결심했습니다. 사람을 쉽게 믿지 않겠다고, 모든 인연을 귀하게 여기되 쉽게 마음을 열지 않겠다고. 우리도 그렇게 해야 합니다. 모든 사람과 좋은 관계를 맺을 필요는 없습니다. 오히려 너무 많은 인연이 우리의 마음을 소모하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소중한 사람들에게 시간과 마음을 집중하세요. 그렇게 해야 진짜 인연을 지킬 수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더 깊이 인간관계를 들여다보려 합니다. 다음 이야기에서는 우리가 어떻게 진짜 인연을 가려낼 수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한 여자가 있었습니다. 그녀는 정 많고 따뜻한 사람이었습니다. 누군가 어려운 일이 생기면 자신의 일처럼 걱정했고 도울 수 있는 일이라면 어떻게든 힘을 보탰습니다. 친구가 힘들어하면 먼저 손을 내밀었고 가족이 부탁하면 자신의 사정을 뒤로하고라도 최선을 다해 도와주었습니다. 그녀는 그렇게 사는 것이 당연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사람은 서로 돕고 살아야 한다고 배워왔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어느 날 그녀는 깨달았습니다. 정작 자신이 힘들 때는 아무도 곁에 없다는 사실을. 그녀는 이혼 후 홀로 아이를 키우고 있었습니다. 경제적으로도 정신적으로도 힘든 날들이 계속됐습니다. 그럴 때마다 그녀는 주변 사람들에게 기대고 싶었습니다. 자신이 도와줬던 그 많은 사람들이 이번엔 자신을 도와줄 거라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현실은 달랐습니다. 요즘 힘들다며? 미안한데. 나도 상황이 안 좋아서. 그땐 고마웠지. 그런데 지금은 도와주기 어려울 것 같아. 그녀가 기대했던 사람들은 하나둘씩 등을 돌렸습니다. 그리고 결국 그녀는 혼자서 모든 걸 감당해야 했습니다. 그때 그녀는 깨달았습니다. 그동안 자신이 했던 모든 노력과 정성이 한순간에 무너질 수도 있다는 사실을. 그녀는 자문했습니다. 나는 왜 이토록 사람들에게 기대려 했을까? 내가 믿었던 인연들은 과연 진짜였을까? 우리는 종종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 끝없이 노력합니다. 내가 조금 더 잘하면 상대가 나를 더 좋아해 줄 거라고 기대하면서. 하지만 그런 노력에도 불구하고 어떤 관계는 결국 우리에게 상처만 남깁니다. 다산 정약용도 그런 경험을 했습니다. 그는 학문적으로 뛰어났고 사람들과의 교류도 활발했습니다. 하지만 정치적 변화를 겪으면서 그를 따르던 많은 사람들은 그를 외면하기 시작했습니다. 그가 가장 신뢰했던 사람들마저도 자신의 안위를 위해 그를 버렸습니다. 그때 그는 깊이 깨달았습니다. 모든 인연이 끝까지 함께하는 것은 아니다. 언젠가는 떠나갈 인연이 있다면 너무 애쓰지 말아야 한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인간관계를 맺어야 할까요? 첫 번째, 내 진심을 가볍게 여기는 사람에게 노력하지 말아야 합니다. 당신이 아무리 잘해도 그것을 당연하게 여기거나 고마워하지 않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에게 당신의 소중한 에너지를 소모할 필요는 없습니다.
두 번째, 힘든 순간에도 곁에 남아있는 사람을 소중히 여겨야 합니다. 잘 나갈 때는 누구나 좋은 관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어려운 순간에도 곁에 있어주는 사람은 진짜 인연일 가능성이 큽니다. 셋째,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 스스로를 희생하지 말아야 합니다. 어떤 관계든 나 자신을 지나치게 희생하며 유지하려고 하면 결국 후회하게 됩니다. 진정한 인연은 서로가 노력할 때 비로소 유지될 수 있습니다. 다산 정약용은 말했습니다. 인연을 맺되 쉽게 마음을 주지 마라. 시간이 지나면서 진짜 인연과 가짜 인연이 스스로 드러나게 될 것이다. 지금 당신이 맺고 있는 관계를 한번 돌아보세요. 그 사람은 당신이 힘들 때 곁에 있어 주었나요? 아니면 당신이 줄 것이 많을 때만 찾아오던 사람이었나요? 우리는 수많은 인연을 맺지만 그 중에서 진짜 관계는 극히 일부에 불과합니다. 지금부터라도 당신의 시간과 에너지를 소중한 사람들에게만 쏟아보는 건 어떨까요? 앞으로 우리는 어떤 인연을 선택해야 할지 더 깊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한 남자가 있었습니다. 그는 사업을 하며 많은 사람과 인연을 맺었습니다. 사람들을 쉽게 믿었고 인정도 많았습니다. 사업을 시작할 때 그는 주변 사람들이 도움을 많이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는 반드시 그 은혜를 갚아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누군가 돈이 필요하다고 하면 주저없이 빌려주었고 도움을 요청하면 자신이 감당할 수 있는 한계를 넘어선다 해도 거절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그렇게 사는 것이 의리이고 신뢰라고 믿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자 문제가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그가 빌려준 돈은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조금만 더 기다려줘. 지금은 어려운데 곧 갚을게. 그렇게 말하던 사람들은 점점 연락을 피했고 어느 순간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그가 어려운 상황에 처했을 때 그동안 도와줬던 사람들에게 손을 내밀었지만 아무도 응답하지 않았습니다. 그제야 그는 깨달았습니다. 자신이 지켜온 신뢰가 상대에게는 그저 이용할 대상에 불과했다는 것을. 다산 정약용은 말했습니다. 인정이 많아도 함부로 인연을 맺으면 그것이 독이 된다. 진정한 인연은 상대의 의도를 알아보는 눈을 가질 때 비로소 맺어진다. 우리는 종종 사람을 너무 쉽게 믿습니다. 특히 가까운 관계일수록 더 쉽게 마음을 줍니다.
그러나 인간관계에는 항상 신중함이 필요합니다. 첫 번째, 당신을 이용하려는 사람을 경계해야 합니다. 사람은 누구나 자신에게 이익이 되는 관계를 우선적으로 생각합니다. 그러나 정말 좋은 관계는 이익이 아니라 신뢰와 존중으로 이어지는 것입니다. 만약 누군가가 당신의 호의를 당연하게 여기고 받아가기만 한다면 그 관계는 오래가지 않습니다. 두 번째, 지나친 인정이 당신을 위험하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착한 사람이 되려다 보면 거절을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모든 부탁을 들어주다 보면 결국 당신만 희생하게 됩니다. 진짜 좋은 인연은 서로를 배려하는 관계이지 일방적인 희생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세 번째, 도움을 줄 때는 반드시 한계를 정해야 합니다. 다산정약용은 유배지에서 사람의 본성을 깊이 깨달았습니다. 그는 사람들이 권력과 이익에 따라 어떻게 변하는지를 똑똑히 보았습니다. 그래서 그는 신중해야 한다고 말한 것입니다. 당신이 아무리 좋은 마음으로 도움을 주더라도 상대가 그것을 악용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 도움을 줄 때는 반드시 한계를 정하세요. 그리고 그 한계를 지킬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는 모든 사람에게 잘할 필요가 없습니다. 오히려 소중한 사람들에게만 진심을 다하는 것이 더 의미 있는 일입니다. 지금 당신은 어떤 사람들과 인연을 맺고 있나요? 그 인연은 정말 당신에게 가치 있는 관계인가요? 이제 우리는 어떻게 하면 진짜 인연을 구별할 수 있는지 더 깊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는 오랫동안 한 친구와 돈독한 관계를 유지해 왔습니다. 어려운 일이 있을 때마다 서로를 도왔고 그 어떤 관계보다 깊은 신뢰를 나누고 있다고 믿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 친구가 급히 찾아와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정말 급한 일이야. 한 번만 도와주면 평생 고맙게 생각할게. 그는 단 한순간도 망설이지 않았습니다. 지금까지의 우정과 신뢰를 생각하면 당연한 일이었습니다. 그는 가진 돈을 끌어모아 친구에게 빌려주었고 그 일로 인해 자신도 경제적으로 어려워졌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친구의 태도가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미안하다고 했지만 점점 연락이 뜸해졌고 나중에는 아예 연락을 피했습니다. 그는 충격을 받았습니다. 오랜 시간 믿어왔던 관계가 한순간에 깨지는 걸 보며 혼란스러웠습니다.
그는 자문했습니다. 과연 나는 이 사람을 제대로 알고 있었던 걸까? 내가 알던 그 사람과 지금의 그는 같은 사람이 맞을까? 다산 정약용도 비슷한 경험을 했습니다. 그는 수많은 사람과 관계를 맺었고 많은 신뢰를 쌓았습니다. 그러나 정치적 상황이 바뀌자 그를 따르던 사람들은 하나둘 등을 돌렸습니다. 어제까지 친밀했던 사람들이 오늘은 모른 척하는 상황을 겪으며 그는 깊이 깨달았습니다. 사람의 본성은 어려운 순간에서야 비로소 드러난다. 우리는 일상에서 수많은 사람을 만나고 관계를 맺습니다. 그러나 모든 사람이 끝까지 우리와 함께할 거라고 믿어서는 안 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진짜 인연을 구별할 수 있을까요? 첫 번째, 함께한 시간이 오래되었다고 해서 무조건 믿어서는 안 됩니다. 사람은 변합니다. 환경이 바뀌고 상황이 달라지면 관계의 본질도 달라질 수 있습니다. 오랜 시간 알고 지낸 사이라도 그 관계를 지속하기 위해서는 서로의 신뢰를 확인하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두 번째, 말이 아니라 행동을 봐야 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좋은 말로 우리를 현혹하지만 정작 중요한 순간에는 행동이 따르지 않습니다. 진짜 인연이라면 필요할 때 곁에 있어 줄 것이고 어려운 순간에 도움을 주려고 할 것입니다. 세 번째, 당신의 가치를 제대로 알아보는 사람을 곁에 두어야 합니다. 어떤 관계든 상대가 당신을 가볍게 여긴다면 그 관계는 결국 상처로 남을 가능성이 큽니다. 다산 정약용은 말했습니다. 사람을 깊이 알기 전에는 쉽게 믿지 마라. 어떤 인연은 언제든 변할 수 있다. 지금 당신의 주변에는 어떤 사람들이 있나요? 그 관계가 진짜인지 혹은 언젠가 변할 관계인지 한 번쯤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앞으로 우리는 진정한 인연을 맺기 위해 무엇을 해야 하는지 더 깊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한 여자가 있었습니다. 그녀는 늘 사람들에게 잘해주는 것이 좋은 인간관계를 만드는 길이라 믿었습니다. 친구가 부탁하면 자신이 힘들어도 들어주었고 가족이 요구하면 자신의 것을 양보했습니다. 네가 힘들면 말해. 언제든지 도와줄게. 이런 말들을 들으며 그녀는 사람들과 좋은 관계를 맺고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어느 순간부터 그녀는 지쳐갔습니다. 주변 사람들은 자신이 희생하는 것을 당연하게 여겼고 고마움조차 표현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녀가 한 번이라도 거절하면 서운해했고 자신을 이기적인 사람이라 비난하기까지 했습니다. 그때 그녀는 깨달았습니다. 나는 사람들에게 소중한 존재가 아니라 편리한 존재였구나. 다산 정약용은 말했습니다. 함부로 인연을 맺지 마라. 쉽게 얻어진 인연은 쉽게 당신을 떠날 것이다. 우리는 왜 이렇게까지 희생하면서 사람을 붙잡으려 할까요? 그 이유는 인정받고 싶기 때문입니다. 인간은 본능적으로 타인에게 인정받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그 인정이 인간관계를 통해 얻어진다고 믿습니다. 그러나 지나친 인정 욕구는 자신을 희생하게 만들고 결국 이용당하는 결과를 초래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소중한 사람들과 건강한 관계를 유지할 수 있을까요? 첫 번째, 거절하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좋은 관계는 일방적인 희생이 아니라 서로 존중하는 데서 시작됩니다. 당신이 부담을 느낄 때는 솔직하게 말하고 도움이 어려울 때는 단호하게 거절하세요. 두 번째, 관계를 맺기 전에 상대의 본성을 파악해야 합니다. 사람은 평소에는 좋아 보일 수 있지만 중요한 순간에서야 그 본심이 드러납니다. 어떤 사람은 당신을 아껴주지만 어떤 사람은 당신을 이용하려 합니다. 세 번째, 사람의 태도를 살펴보아야 합니다. 어떤 관계든 상대가 당신을 어떻게 대하는지가 가장 중요합니다. 당신이 힘들 때 외면하는 사람이라면 그 사람은 당신의 진짜 인연이 아닙니다. 다산 정약용이 강조한 것은 사람을 쉽게 믿지 말라는 것이지 모든 인연을 의심하라는 의미는 아닙니다. 진짜 좋은 인연은 당신을 존중하고 당신의 가치를 알아보는 사람입니다. 지금 당신의 주변에는 어떤 사람들이 있나요? 당신을 이용하는 사람인가요? 아니면 당신을 아끼는 사람인가요? 이제 마지막으로 지금까지의 내용을 정리하며 진정한 인연을 맺기 위해 우리가 가져야 할 자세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수많은 인연을 맺습니다. 어떤 인연은 오래도록 곁에 남아 우리에게 힘이 되지만 어떤 인연은 우리의 마음을 무너뜨리고 상처를 남깁니다. 다산 정약용이 남긴 함부로 인연을 맺지 마라 라는 말은 단순한 경계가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가 어떤 관계를 맺고 어떻게 사람을 대해야 하는지에 대한 깊은 통찰입니다.
우리는 때때로 관계를 유지하는 것 자체가 중요하다고 착각합니다. 하지만 관계란 많다고 좋은 것이 아니라 진정으로 의미 있는 인연이 곁에 있는지가 더 중요합니다. 지금까지 이야기한 내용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사람을 쉽게 믿지 마세요. 좋은 말과 따뜻한 태도만으로 사람을 판단하면 안 됩니다. 사람의 본성은 시간이 지나야 드러납니다. 당신에게 진심을 다하는 사람인지 아니면 당신을 이용하려는 사람인지 신중하게 살펴야 합니다. 두 번째, 인정받기 위해 자신을 희생하지 마세요. 모든 사람에게 좋은 사람이 될 필요는 없습니다. 진짜 소중한 인연이라면 당신이 희생하지 않아도 당신을 아끼고 존중해 줄 것입니다. 세 번째, 관계에도 거리와 한계를 두세요. 무조건적인 희생과 헌신은 결국 당신을 힘들게 합니다. 도움을 주더라도 어디까지가 가능한지 한계를 정해야 합니다. 네 번째, 당신의 가치를 제대로 알아보는 사람과 인연을 맺으세요. 좋은 관계란 서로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주고 함께 성장할 수 있는 관계입니다. 당신을 소중히 여기는 사람과 더 깊은 관계를 만들어 가세요. 이제 여러분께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당신의 곁에 있는 인연들은 정말 당신에게 가치 있는 사람들인가요? 그 관계가 당신을 성장시키고 행복하게 만들어주나요? 아니면 당신을 힘들게 하고 소진하게 만들고 있나요? 우리의 삶은 한정된 시간 속에서 어떤 인연을 맺느냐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러니 부디 의미 있는 관계를 선택하고 당신을 아끼는 사람들에게 마음을 쓰세요. 오늘 방송이 여러분께 작은 위로와 깨달음이 되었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생각과 경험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당신은 어떤 인연을 맺고 계신가요? 그 인연 속에서 어떤 깨달음을 얻으셨나요? 구독과 좋아요는 더 좋은 방송을 만드는 힘이 됩니다. 다음 시간에도 우리의 관계와 삶을 더 깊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지식모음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